네, 안녕하세요. 신보석입니다. 이십이 토츠가 출시되고 팔 차 넥스트필드 패치가 진행되고 나서 이 상위권에서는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. 그 많은 변화 중에서 오늘 알아볼 것은 가장 많이 쓰는 팀 컬러 top 텐 데이터가 꽤나 흥미롭습니다. 어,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대한민국에 대한 내용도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랄게요. 일단 십 위는 맨시티입니다. 어, 맨시티가 원래 많이 쓰는 것 같으면서도 상위권에서는 많이 쓰지 않는 팀 컬러였거든요. 질게임 유저들은 좀 많이 하고 이제 좀 상위권들은 이기기 위해서 쓰는 팀 컬러는 아니었었는데, 이번에 이십이 토츠가 출시가 되면서 약발사의 베르나르도 실바, 그리고 이제 아직은 팀 컬러 적용받고 있지는 않지만 약발사의 홀란이 나오면서 많은 유저분들이 맨시티를 선택해주고 있습니다. 뭐 홀란 자체에 대해서는 생각보다 좋지 않다라는 평이 좀 많긴 하지만, 그래도 맨시티라고 한다면은 이 홀란이라고 하는 선수가 정말로 쓸모가 있는, 정말 쓰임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 홀란을 중심으로 해서 맨시티 유저가 상당히 늘어난 상황입니다. 제코 제외하고 드디어 발빠른 타겟터가 나왔기 때문에 한 번쯤은 써볼 수 있는 선수다라고 생각이 좀 되긴 합니다. 자, 구 위는 인터밀란입니다. 인테르. 사실 인테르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도 은근히 적폐다, 꽤 많은 적폐들이 있다, 생각보다 괜찮은 팀이다 라는 평이 많았는데, 최근에 이제 인터밀란이 리그에서 정말 잘해주고 있으면서 챔피언스 리그 카드나 아니면은 뭐 이십이 토츠 카드들이 꽤 잘 나왔어요. 그런 부분들이 반영이 돼서 이 인터밀란 자체가 조금 많이 올라온 느낌인데, 일단 뭐 적폐라고 한다면은 호나우두가 위치하고 있고 페리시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최근 윙백에서 가장 많은 선택을 받는 브레메도 있고요. 원조 좋은 윙백이라 볼 수 있겠죠. 칸셀루나 하키미도 위치하고 있고, 센터백 쪽에서도 뭐 슈크리니아르 같은 선수들이 꽤 좋게 나와주면서 많이 보완이 됐고요. 뭐 페리시치, 피구 쪽에서 올라오는 크로스 또한 한몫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. 또 이십이 토츠에서는 카프랄이라고 하는 선수와 브로조비치가 이제 양발로 출시가 되었는데, 인터밀란 윙어 쪽에서 조금 이 드리블 체감에 대한 아쉬운 부분이 있었어요. 근데 그 부분을 이 카프랄이라고 하는 선수가 좀 많이 개선을 해주면서 그런 부분도 인테르가 올라가는 데 있어서 많은 영향을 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팔 위는 프랑스입니다. 사실 이 프랑스라고 하는 팀은 전반적으로 밸런스가 정말 좋은 팀이죠. 뭐 리베리도 있고 앙리도 있고 음바페도 있고 지단도 있고 포그바도 있고 바란도 있고 리카도 있고 테오도 있고, 뭐 전반적으로 밸런스가 정말 잘 나온 팀이기 때문에 클럽팀을 제외하고 국가대표팀이라고 이제 한정을 짓는다고 하면은 프랑스가 최고로 좋은 팀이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로 프랑스는 뭐 최고입니다. 거기에 이번에 이십이 토츠 뭐 보스카글리라는 선수가 나왔는데, 요 선수가 상당히 알짜배기라고 해요. 그러면서 또 프랑스를 선택하는 분들이 좀 많아졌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. 음바페 자체가 이번 메타에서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이 꽤 많아졌다라고 보여집니다. 제트더블유가 좀 죽긴 했지만은 달리기 빠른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이 스루 패스를 여전히 잘 받아먹는 모습이 나오기 때문에 음바페를 중심으로 해서 짜보시면은 조금 더 떡상한 프랑스의 모습을 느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칠 위는 잉글랜드예요. 사실 잉글랜드가 가성비가 상당히 좋은 팀으로 이제 많은 유저분들께 선택을 좀 받고 있었는데 이제는 칠 위까지 올라오면서 주류로 올라온 느낌입니다. 일단은 챔스 시즌들, 뭐 최근에 이피엘 쪽 클럽들이 챔피언스 리그에서 좋은 모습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챔스 시즌들을 바탕으로 해서 급성비 좋은 친구들이 상당히 많이 배치가 되어 있고, 이 이피엘이 또 토츠 쪽에서 계속해서 위쪽 레벨로 올라오다 보니까 뭐 토츠 케인, 뭐 좀 비주류긴 해도 토츠 사카, 뭐 데클런 라이스, 뭐 이제 뭐 요런 선수들도 잘 나와주고 있고 이제 하면서 밸런스가 기가 막히게 나오거든요. 투톱도 이제 뭐 해리케인, 루니 뭐 이렇게 뭐 들어갈 수 있고, 공육 잉글랜드 감성이 있잖아요. 조콜, 베컴, 제라드, 램파드, 퍼디난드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도 있는 현역과 과거의 그런 감성 모든 것들이 있는 팀이기 때문에 잉글랜드 떡상할만 하고 떡상했다라고 보여집니다. 잉글랜드는 제 개인적으로는 아이콘 은카드 써가지고 완전 레벨업 하고 하던가 아니면은 천억 정도 수준에서 가성비 팀으로 산다고 하면은 제대로 된 잉글랜드의 맛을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육 위는 맨유입니다. 사실 제가 볼 때는 그냥 호날두를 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맨유를 선택하는 경우가 꽤 있죠. 또 동시에 이제 그 박지성 선수를 중심으로 해서 그 맨유라고 하는 팀은 우리나라에서 상당히 인기가 많은 팀이기 때문에 이 맨유는 비싸고 말고 상관없이 그냥 감성으로 쓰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 또 최근에는 긱스와 반니스텔로이가 아이콘으로 추가가 되면서 감성을 자극하고 있긴 하거든요. 그런 부분에서 맨유는 육 위까지 올라왔다. 자, 오 위는 리버풀입니다. 리버풀 비주류에서 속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좀 쓸만한 팀이다. 동시에 이제 최근에 실축에서 정말 잘해주기 때문에 팬덤으로 쓰는 느낌이 컸는데 이번에는 오 위로 올라오면서 확실히 주류의 자리에 위치하게 되었습니다. 약발사 살라, 약발사 누네스, 동시에 이제 챔피언스 리그에서 코나테라고 하는 역대급 괴물, 동시에 또 마네도 잘 나왔죠. 또 그런 선수들을 이제 탄생을 시켜내고 파비뉴도 뭐 급여 이십에 뭐 오버롤 엄청 높지 않습니까? 이런 선수들이 나오면서 리버풀이 최근 메타에서 다시 한번 대세로 올라온 것 같아요. 또 고급의 윙백을 써야 되는 지금 상황에서 아놀드, 로버트슨, 치미카스 등이 있는 리버풀의 선택지는 상당히 좋은 조건이다 라고 보여지고, 역시 뭐 올라왔습니다 리버풀. 근데 제가 지금 리버풀 하고 있잖아요. 한번 해보시길 좀 추천드릴게요. 정말 괜찮은 팀입니다. 제일 좋은 거는 속도감이 상당히 빨라졌고 약발사에 살라가 생기면서 더 이상 그 리버풀의 그 실축에서의 괴리감이 없어요. 정말로 쓸만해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사 위는 뮌헨입니다. 사실 뭐 사 위라고 하면은 어? 뮌헨이 벌써 떨어졌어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일 위부터 사 위까지는 이제 모두 다 상당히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뭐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게 큰 의미는 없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사 위라고 하는 것은 좀 고무적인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바이에른 뮌헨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오 위로로 쓰진 않아요. 칠 뮌헨 정도 제외한다고 한다면은 보통 열한 명 전부 다 다넬로 구축을 하거든요. 그런 면에서 바이에른 뮌헨이 가지고 있는 그 열한 명의 퍼포먼스는 상당히 좋았는데 이번에 토츠 쪽에서 밀러 제외하고는 사실 뭐 그렇다 할 선수가 나오지 않았거든요. 그래서 뭔가 바이에른 뮌헨은 리카, 파바르 정도의 챔스에서 그친 느낌이 있어서 아무래도 이제 신상을 써보려고 하는 유저들의 마음에는 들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성능이 안 좋아지고 이런 게 아니라 이십이 토츠 버프를 좀 못 받은 게 좀 아쉽게 느껴져요. 그러다 보니까 상위권에서 약간은 내려온 느낌이 있습니다. 뭐 그렇다고 해서 성능 저하가 있다거나 안 좋은 케미가 된 것은 절대 아니고요. 자, 그리고 삼 위는 대한민국입니다. 사실 뭐 그렇게 낮은 수치는 아니고 거의 뭐 일 위와도 큰 격차는 없는 수치이긴 하지만 시간대를 놓고 본다면은 일 위와의 격차가 좀 벌어지고 있긴 합니다. 대한민국이 삼 위까지 떨어졌다라고 보여지는데 제일 큰 것은 이 제트더블유 부분에서 패치가 들어가면서 대한민국의 그 속도감 있는 공격수들의 제트더블유 역습 한 방이 좀 약해지면서 많이 좀 선택을 받지 못하고 있다. 이제는 조금 대한민국을 많이 하지 않고 있다라고 보여지긴 합니다. 그리고 동시에 손흥민 선수가 대한민국의 핵심이었는데 고유 체형이 되면서 손흥민 특유의 그 단단한 몸싸움이 좀 사라졌다라는 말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 부분들을 조금은 너프를 먹었다. 동시에 고유 체형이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팔천 엑스필드에서 핵심이거든요. 체감이 안 좋던 친구들도 고유 체형이 되면서 좋아진 선수들이 많은데 그 부분의 수혜를 아무래도 좀 못 받은 느낌이 크다. 동시에 또 이십이 토츠나 이런 챔스 같은 신상카드가 없으니까 아무래도 그냥 질려서 갈아타는 경우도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. 뭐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은 선택하고 있는 사람들이 줄어들고 있다라는 부분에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. 자, 이 위는 레알입니다. 챔피언스리그 카드의 최대 수혜자죠. 밀리탕, 비니시우스, 벤제마, 그 다음에 뭐 크로스, 모드리치, 뭐 이런 전반적인 선수들 모두가 떡상한 것이 저는 한몫했다라고 보여집니다. 뭐 오일호로서도 최고의 팀 케미, 다넬로서도 최고의 팀 케미. 사실 뭐 고민할 거 없이 그냥 레알 마드리드는 떡상하지 않을까. 그리고 지금 밀리탕, 비니시우스, 벤제마 요 챔스 카드들이 너무 사기예요. 정말 너무 좋아요. 그런 부분들이 한몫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일 위는 독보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첼시입니다. 사실 첼시 같은 경우에는 캡셰바, 뭐 굴리트, 발락, 조콜, 졸라, 더브라이너 뭐 리디거, 뭐 쿠르투아, 벤치렐, 리스 제임스 모두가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 팀은 단일 팀으로 쓰는 경우도 꽤 많고요. 오일오로 짜도 정말 좋은 팀이죠. 다섯 명, 여섯 명 뽑으면은 뭐 최고의 팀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첼시가 여전히 앞에 있고 일 위에 위치하고 있는데요. 자, 아무래도 첼시 단일도 단일이겠지만 일 위까지 올라올 수 있었던 원동력은 오일오가 원동력이었던 것 같다. 오일오로 짜면은 리스 제임스, 벤치렐, 쿠르투아 일단 세 명 넣고 발락, 굴리트, 거기에 뭐 리디거 넣어버리고 조콜, 졸라, 더브라이너 중에 한 명 넣고 뭐 아자르도 있고 넣으면은 뭐 첼레알, 뭐 첼미넨, 뭐 모든 부분에서 top 아니겠습니까? 그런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이 부분은 고급여 윙백이 중심이 되는 최근 메타에서 리스 제임스와 벤치렐이 한몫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요렇게 팔천 엑스필드 이십이 토츠 출시 이후에 가장 많이 쓰는 팀 컬러 열 개를 알아봤습니다. 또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, 주제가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.